읽어나가기 쉬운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정리해 두세요. 계속 들어갑니다. 그럼 이쯤 됐으면 아, 지금까지 고맥락, 저맥락 사회라는 개념을 만들어낸 한 땡땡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놨어. 그리고 나서 정답 2번 바로 들어갈까? 아니, 이제 그 맥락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읽어봅니다. To the Westerner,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할게. 서양인 동그라미. 서양인에게 있어서 it makes sense, 이치에 맞다. To 하는 것은 뭐 하는 것이죠? Speak of a person, 사람을 이야기해. As having attribute, 속성이 있다고. 어떤 속성이냐 하면 대답해 끊고. 이해돼요? 이해돼요? 속도 쫓아오라고. 됐니? 어떤 속성이냐 하면 시작. Dependent야, independent야? Independent of circumstance. 읽지 마. 3번으로 넘어갑니다. 이해돼? 사회에 의존하지 않는데 my way, 독립적이고 별개라. 사회랑 나는 별개야. 이해돼? 뭐 지금까지 흐름 탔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말하는 고맥락, 저맥락 사회를 설명하기 위해서 Westerner들을 사회랑 independent라고 얘기하는 애들이고. 이해돼요? 어려웠다고요. 답을 찾기가 어려웠다고. 해석은 만만했는데 이해돼? 그리고 나서 정답 but 박스. 그러나. 그럼 이쯤 됐으면 3번에서 솔직히 안 들어가도 문맥은 좋아요. But 그러나 Easterner의 동그라미, 동양인들에게는. 그럼 이쯤 되면 3, 4, 5밖에 안 남았는데 많이 왔잖아. 끊을 데가 없어. 3, 4, 5번 이제 와. 많이 왔잖아. 불안해서 제시문 다시 한번 본다고. 알았니? 뭐였지? 읽다 보니까 까먹었어, 빛나야. 그래서 위로 올라가 봤더니 이자 움직여야 돼. 막 변화해야 돼. 이해돼요? 그러면 정답? 아, 이쯤 되면은 서양인이 막 변해, 동양인이 변해야지 돼. 서양인이 막 변해, 동양인이 변해야지 돼. 다시 한번 말해. 큰 변화 없이도 집단과 집단 그리고 배경과 배경을 넘나들 수 있다라는 뜻이야. 큰 변화 없이도. 그러면 뭐라고 생각해? 그럼 뭐야? 이러한 자는 3번 서양인이지요. 이유는 왜요? 잠깐 헷갈릴 수 있겠지만 여기서 뭐야? 배경과 배경, 그룹과 그룹을 움직일 수 있어. 즉, 뭐 하지 않는다? 고정화되지 않고 배경에 지배를 받지 않고. 이해돼요? 이 그룹에 있다가 싫어! 저 그룹으로 가고. 알았니? 우리는 너 무슨 파야? 저 전라도 귀종공파예요. 박씨 가문에. 이해돼? 벗어나기가 어려워. 네네. 졸지마, 수빈아.
네.
그런데 여기서는 뭐라 그랬어? 이러한 자는 그룹에 신경 쓰지 않고 움직이는 자이기 때문에. 이해돼요? 이 자가 가리키는 거는 3번 Westerner 설명이었고. 됐나요?
그리고 나서 3번이 정답이었다고. 어려웠다고요. But 그러나, 나 이런 건 좀 논란의 여지가 있어. But 그러나, 하지만 굳이 넣으라면 그러나 동양인들에게 있어서 the person is connected, fluid 유동적이고 conditional 조건화되어져 있어. 어떤 그룹이 조건이냐에 따라 person도 바뀌어. 이해됐나요? 그룹과 그룹, 세팅과 세팅을 move하지 못하고. 이해돼요? 어떤 맥락에 딱 정해져 있으면 벗어나지를 못해. Dependent해. 이해돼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 3번에 들어갔습니다. 자, 고1 나갑니다. 고생하셨어요. 단어 시험 없이 갑니다. 실장님, 소은이 갔어요?
네?
소은이요.
소은이 아니요?
왜요?
지금 뭐 싸우고 있는데.
아, 그래? 8시 귀가하랬더니?
안녕히 계세요.
네. 고생했어. 잘 가. 30, 아, 37번 한번 볼게요. 37번에 해석 안 할래요. 표준 편차, 분산 막 이런 내용인데 우리 그런 거 있잖아. 표준 편차가 높다. 표준 편차가 낮다. 평균값을 기준으로 벌어진 정도를 얘기하는 게 편차지요. 맞나요? 분산과 편차 아니에요, 그게? 잘가 얘들아, 숙제 다 해갖고 와. 그래서 우리 보통 그러잖아. 버스 안에 빌 게이츠가 타서 우리의 평균 salary가 확 올라가. 나는 그렇게 못 버는데 그 새끼 하나 때문에. 얘기는 특출나게 이상한 수치가 하나 두 개 껴있어서. 예를 들어 그런 거 있잖아. 평균 내는데 중국어 빵점 맞는 바람에 나머지 다 90 넘어도 뚝 떨어지잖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상한 변이값이 하나 들어가서 그것만 갖고 편차만 가지고 아, 쟤는 평균 50점 맞는 애구나 라고 착각하지 말라고. 중국어 빼면은 걔도 92점이야. 무슨 말인지 아니? 아마 해설지 보고 분석은 오늘 내가 40번까지 하라고 했기 때문에 했을 거예요. 하다가 무슨 말인지 모르면 포기하세요, 그냥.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조금 짜증나는 게 내가 수학, 편차와 분산, 평균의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를 틀리게 낼까? 그렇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물론 내용을 좀 알면 도움이 될 거예요. 편차, 표준 편차의 개념을. 하지만 문제 푸는 방법만 내가 정리해 준다면 37번 보도록 합니다. 37번으로 마감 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문법 공식 질문 받도록 합니다. 37번 시작. 정확하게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 Typical 전형적인, 전형적인, 일반적인 이런 뜻이야. Standard 표준의. 이해돼요? 전형적인 typical deviation 밑줄 쫙 편차. 외우시는 게 편해요. 됐나요? 단어 외우자. Deviation 시작. Deviation 편차. 밑에 모르는 단어가 이렇게 나오면 시선 아래로 뚝 연습. 이해돼요? 다 풀었는데 아, 이게 편차래. 그럼 또 해석하기 짜증나잖아. 그래서 아예 모르는 단어 있으면 시선 아래로 뚝 연습. 그것도 문제를 많이 풀어본 사람들의 능력이에요.
넘어갑니다. 자, 표준 편차, 전형적인 편차, 밑줄, 자, 의미하는 게 무엇인가? 편차란 무엇인가? 하나의 연구는 investigate, 조사했습니다. 알죠? 조사다, investigate. 자, psychological, behavioral, 심리적, 행동적 위험 요인들을. 그러면 이런 거 밑줄, 자, 연구조사했대. 뭐에 대하여? 뭐에 대하여 연구했는지는 알아야 문제를 풀 거 아니야? 이런 거는 밑줄 쫙이야. 사이콜라 심리적 또는 행동학적 위험 요소에 대하여 조사했대. 나 지금 뭐 얘기해? 편차 얘기할 거야. 근데 위험 요소 있대. 이해돼? 편차만 갖고 따지기는 위험한 부분이 있대. 됐니? 불 앞에 끊고 뭐에 대하여 시작. Cardio blah blah 밑으로 심혈관 문제에 대한 리스크 요인들을 조사했다. Among 앞에 끊고 미국, 일본 사람들을 대상으로. 됐나요? 미국 사람, 일본 사람 대상으로 심혈관계에 대한 risk factor를 한번 조사해 보면서 편차가 무엇인가 설명해 나가겠지요. 자, ABC 하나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요걸로 마무리 짓겠다고요. 이해돼요? 그러면 아이들 선생님이 제시문을 보고 선빵을 찾아라. B부터. 이해돼요? B 딱 봐. 그리고 나서 느낌이 너무 안 좋으면 끝까지 읽지 말고 C로 가. 왜? 선빵을 먼저 찾고 읽으면서 단어의 머리, 꼬리, 머리, 꼬리. 됐어요? 앞부분, 뒷부분, 앞부분, 뒷부분 바톤 이어받기 해보라고요. 이해됐어요? 넘어갑니다. B. 하나의 risk factor는 딱 좋잖아. 이해돼? 위험 요인들을 조사했는데 그 중에 한 요인은 나쁘지 않잖아요. B 좋아서 난 읽어요. 이해돼요? 시작. 그 중에 조사해봤더니 한 요인은 알코올 소비인데. 됐니? 자, 하나의 요인이 알코올 소비라는 하나의 요인이 was measured, 측정됐다. 뭐로? As the number of drink, drink의 숫자로서 평균이 내졌다. Measure, 측정되어지다. Consumed, 뭐하는 일주일당 소비되는 뭐 술의 양으로 측정하는지 이해돼? 알코올 소비니까. The mean for the US sample. Mean에다가 밑줄. 자, 선생님 mean 앞에 the가 붙었어. 근데 의미하다 이러진 않은 거 아니야. 그럼 의미야? 아니, 의미는 영어로 meaning이야. 이해돼? 그러면 the mean 다, 만약에 the mean boy 하면은 비열한 새끼 이런 뜻이야. 됐니? 비열한도 아니야. 그래서 밑줄 쫙 단어 외워. 평균. 처음 봤잖아. 근데 내가 밑줄 쫙이랬지. 이런 단어 30% 주워가라고. 나머지는 뿜쌤 필기한 단어 어휘지 70%라고. 이해돼요?
The mean 밑줄 쫙 평균 외우라고. 그러려고 필기하겠다고. 미국 샘플의 평균은 3.149. With 앞에 끊고 기본 편차 deviation 아까 외우라 그랬지요? 기본 편차 5.5인데 평균 3.14. 됐니? 넘어가. Japanese 샘플은 그러나 높았대. 7.24 그리고 편차 11.75. 이해돼? 숫자 모른다고 모른다 안 할 거야. B 선빵 나쁘진 않아. 조사 결과를 말하는 거라 조사해봤으니까. 이해돼? 일본은 어떻고 미국은 수치가 다다닥 조사 결과니까 B 나쁘지 않다고. 이해돼요?
네.
편차 평균 이해 못하면 그냥 넘어가라고. 알았니? 어차피 더 읽어도 너무 모를 거야. C. B 다음에 C를 먼저 읽는 이유는 A를 가는 경우도 있지만 이해돼? 쌤은 C를 먼저 보래. 왜? 너는 굳건히 선빵이라고 믿었지만 아, C가 더 존나 좋을 수도 있어. 이해돼? 그래서 C를 먼저 가라는 거야. A가 선빵인 경우는 거의 없었으니까. C를 먼저 읽을게요. 그리고 C를 먼저 읽어. 그런데 아, 여전히 B가 좋고 B 다음에 C지 B 다음에 A만 결정하면 되겠구나. C 갑니다. 뭐 할 때? Risk factor 얘기 또 나오죠. 위험 요소를 이해할 때 among 앞에 이러한 두 인구에 대한 위험 요소를 인지할 때. 자, 지금 these 동그라미 두 번째 이 증가래 잡아라. 됐어요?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population이라는 건 앞에 나와 있는 어떤 인구야? 미국인, 일본인의 위험 요소들이야. 됐나요? 뭐에 대하여? 알코올 소비에 대하여. 이해돼? 자, 넘어갑니다. 이런 것들을 이해할 때 그래서 these two population 미국인, 일본인 얘기했으니까 B 다음에 C 나쁘진 않아. 만약에 선생님 제시문 다음에 C로 간다라면 이해돼? 만약에 제시문 다음에 C로 간다라면 여기서 말하는 these two populations가 됐니? 미국의 adult, Japan의 adult가 있었기 때문에 제시문 끝에. 이해돼요? 이것도 그닥 나쁠 것 같지 않아요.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한 줄 더 읽어봐야지. 이해돼? 좋아, 더 읽어볼게 그럼. 우리는 열어 마음을 B, 뭐 C가 선빵이 될 수도 있잖아? 열어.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다? Variability 밑줄. 자, 단어 외워. Variable 뜻이 뭐야? 변할 수 있는, 변하는. 영어로 variability 뜻이 뭐야? 변동성. Variety는 뭐야? 다양성. 이해됐니? Variation은 보통 뭐야? 변이, 변화. 어쨌든 variable 다양할 수 있는, 변할 수 있는, 변동성. 단어 외워? Variability. 좋아? 뭔지 몰라? 그럼 뒤로 가. As well as 뭐뿐만 아니라 central tendency뿐만 아니라 모르면 밑줄 자. 자기 중심, central 중심 경향, 중심 경향, 중심에 얼마나 많이 몰려져 있냐 평균에. 이해돼요? 이게 평균 통계학의 오류야 원래는. 이해돼? 너무 중심에 몰려있는 것만 본다고.
평균만 본다라는 거예요. 중심이라는 건 중간값. 이해돼요? 빌 게이츠 하나 탄 건 생각도 안 하고. 이해돼? 그런 걸 보통 central tendency뿐만 아니라 variability, 얼마나 분포되어 있나. 어, 저 새끼 한 놈 때문에 올라갔구나. 뭐 이런 필요가 있다. 넘어갑니다. The larger standard deviation for the Japanese. the에다가 동그라미 larger standard 밑줄 쫙. standard 평균. 같은 말 표준 nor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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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평균 표준. 이해돼요? 이해돼요? 선생님 단어 더 쓰고 싶어. 그럼 네가 집에서 쓰라고. 나 칠판에 쓰는 거는 1, 2, 3등급 내가 필기하지 않았던 거 쓰겠다고. 알았니? 넘어갑니다. 시작. 이것 때문에 C가 먼저 갈 수 없습니다. B 다음에 C가 나와야 돼요. 끝. 됐나요? 선빵은 B로 결정, B 다음에 C. 이해돼요? 뭐 때문에? 시작. 일본인들의 편차가 더 큰 샘플은. 이해돼? 일본인들의 결과치가 더 컸대. 그런데 비해서 뭐야? 5.52, 3.14, 7.24. 5.52보다 11.75 편차. 더 컸죠. 일본 사람들이 미국 사람보다. 그죠? 그럼 일본 사람들이 술을 많이 먹는다라는 건가? 자, 이해돼요? 그래서 정답 그 뒤로 해석하지 않을 건데, 자, 이런 것들은 alert. 아, 이거 봐야 되겠다. Alert A to B, A가 B 하도록 경계를 주다. Alert 경고하다. 경고하다야. 경계심을 주다. 영어로 alert라는 건 긴장된. 이해돼요? 단어 외워. Alertness 하면 경계심. 이 얘기는 뭐예요? 전쟁 나기 일보 직전에 방호복 입고 그 안에 숨어서 alert한 자세를 있는 거야. nervous한 자세. 이해돼? 경계심을 갖추는 준비하고 땅 속에. 이해돼? Alertness 경계심. 경계하도록 합니다. 긴장하도록 경고합니다. Alert A to B 뭐 하도록? The likelihood 가능성. 단어 외워. Possibility만 외우지 말고 likelihood. Be likely to 뭐뭐일 것 같다. Likelihood 가능성. That 어떤 가능성? 더 많은 outlying에서 나온 거야. 이해돼요? 원래 lie, lay, lay 놓여져 있다. 알죠? 영어로 outlier. 이 얘기는 뭔가 센터에 모여 있는 게 아니라 뭔가 다 뚝 떨어져서 밖에 멀리 떨어져서 놓여져 있는 것. 즉 이상치, 특이치. 예를 들어서 어떤 수치인데 혼자 띵 떨어져 있는 거, 뭐 너무 높거나 혼자 너무 작게 나오는 빌 게이츠 같은 애. 이해돼요?
이해돼요? 그거를 우린 보통 너무 아웃돼서 떨어져 있는 새끼, 이상치, 특이치. Outliers가 있을 수도 있다. 빌 게이츠가 탔을 수도 있다. 우리 버스에. 이해돼요? 버스에 탄 사람들의 월급을 평균 낼 때 말이지. 편차 낼 때. 이해돼요? 이런 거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C 다음에 A밖에 없잖아요. 확인만 하면 해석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이해돼요? A 넘어갑니다. 시작. 그러나 그럴 수 있는데 왜 yet 동그라미. 그러나 outlier가 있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we do not know that that절을 잘 몰라요. 하니 빛나야? 자니? 빛나, 이게 문제야. 빛나. A 첫 줄. A 첫 줄이람. 37번. 펜 이상한 데 멈춰 있어. 우리는 that절을 알지 못해요. 실제 typical한 person, typical 전형적인 사람. 다른 말로 평균 사람을 얘기해. 됐어요? 전통적인 전형적인 평균의 보통의 typical. 이해돼요? 이해돼요? 많이 독해하면은 그런 냄새가 나는 단어들을 묶을 수 있어야 된다고. 이해돼? 곧이곧대로 번역하지 말고. 이런 전형적인 보통 사람이 vary 다양하다, 다르다, 바꾸다. 이해돼요? Varies from 원래는 differ from이랑 같은 말이야. 다르다. 됐나요? 뭐라는 사실을 the mean 앞에서 말하는 중간값과 다르다. By 실제로 많이 뭐 실제 뭐에 의하여 정확하게 this much 이만큼이나 이런 뜻이야. 뭐 알 필요 없어. 또 읽어도 몰라. 그냥 가. 찾아야 돼. A가 마지막에 나오나에 힌트만 얻으면 된다고. 이미 B, C로 끝났다고. 알았니? 양심상 내가 좀만 더 읽어주는 거예요. 단어의 머리꼬리 머리꼬리 연결이나 되나 보려고. 이해돼? 넘어갑니다. 시작. 그것은 아마 maybe that that절일 수도 있어. There are some really 진심으로 이럴 수도 있단 말이지. Outlier 끝났잖아. Extreme outlier 끝났잖아. 극단적으로 극도로 넘치게 놓여져 있는 수치가 있을 수도 있고. 이해돼요? 그런데 앞에 outlier 있잖아. 근데 이거를 extreme outlier를 놓칠 수도 있대. 그러나 우리는 이해돼? 그럼 이쯤 됐으면 단어의 머리꼬리 받았지요? 그래서 독해하지 않습니다. 수능 끝나고 집에 와서 37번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안 하게 되죠. 술 마셔야죠. 누가 이거 합니까? 끝. 자, 독해까지 끝났습니다. 선생님 원래 작문 해주려고 했는데 오늘 못할 것 같아요. 다만 선생님이 문법 7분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문법편. 선생님, 요번 주는요, 거의 문법하고 선생님 실전 독해만 쫙 끝나면서 정리해드렸어. 그것도 매우 차근차근.
됐나요? 선생님 단어 정리 요만큼만 했는데 이거 몇 개 더 써야 될 것 같다. 단어장표 요거는 써줘야 되겠다. 그리고 700. 원래 딱 8시 반에 끝났는데 앞에 잔소리했어. 10분만, 10분만 이해해줘요. 어차피 갈 사람 없잖아요. 단어 시험 봐야 되잖아. 단어 몇 개만 정리합니다. 정리 마저 하고요. 그래도 하던 거는 해야지. 자, 정리하고 싶어. Likelihood, likelihood, 확률 또는 가능성. 같은 단어 꼭 정리해야 돼. 뭐 possibility 뭐 이런 단어 알지요? 또 선생님이 이거는 꼭 정리하고 싶어. Mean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 있었지? 평균. 선생님이랑 다루지 않은 단어인데 오답 노트다가 단어 수업을 나가겠다고요. 됐나요? 단어 필기는 거의 돼 있어서 할 거를 또 할까 고민하다가 요거 정리하자. 시작. Attribute, attribute A to B. 같은 말 시작. Ascribe A to B. A를 B 탓으로 돌리다 라는 뜻이고요. 자, attribute 밑줄 자, 뜻 자체를 뭐라고 보고 시작? 속성이라는 뜻도 있어요. 특성. 속성 또는 특성이라고 보면 오히려 attribute랑 동의어는 영어로 property, 재산, 부동산, 특성, 속성. 이해됐어요? 이해됐나요? 재산, 부동산, 특성, 속성까지 쓰고 싶어요. Deviation, deviation, 편차. 아, 저기다 쓸까? 평균 옆에다가 편차 여기다 쓰면 좋을 텐데, 그치? 아무데나 상관없어. 평균, 편차. 뭐 수학, 과학, 예술, 종교, 철학 뭐 이런 거 관련된 거 배우다가 재판, 됐니? 수사, 범죄 용어 뭐 이런 거 정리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당연히 정리해 두어야지요. 나머지 뭐 딱히 정리할 거 없었고 아까 나온 단어 중에 딱히 없었고 뭐 이거는 하나 하고 싶은데 또 variability, 영어로 variability, 뭔가 다양하게 변해야 돼. 따라서 다양할 수 있는, 다른 말로 변동성.
Variable, 변할 수 있는 variable. 그래서 variability, 변동성. 여러분들은 지금 어휘, 오답, 노트 정리를 하고 계십니다. 잘 정리해 두세요. 항상 그리고 들고 다니면서 외우세요. 컴퓨터에 저장하는 사람도 있고 다 있다 그랬지? 또 혹시 아까 단어 중에 안 하는 게 있었나요? 아, 아까 단어 중에 이 단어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 Self. 자, 영어로 읽어. Self assured. 뜻이 뭐야? 자신만만한. 그래서 약간 무슨 뜻이 있다고 영어로 시작. Confident. 자신 있는, 자신감, confidence. 단어 중에 쓰고 싶은 게 다음. 장문에 오히려 쓸 단어들이 많았는데 오늘 수업을 못 나갔네, 쌤이. 장문에 써주고 싶은 단어도 있었는데 alert 쓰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alert. A to B. Alert의 뜻이 경계심을 갖는 이런 뜻이 있다 그랬지요. 그래서 시작. A가 B하도록 경계 또는 경계하다. 아니면 한글로 거기 뭐라고 되셨니? 경계하다? 뭐라고 외워서 우리는 거기 뭐라 나니? 상기시키다? 경계하다? 경계하다? 또는 주의, 주의시키다. 주의시키다, 경계시키다. 상기시키다라는 말보다는 오히려 경계주의라는 단어를 쓰는 게 더 좋고요. alert의 명사는요. Alertness, 경계심, 경계, 경계심, 경계심, 뭔가에 대하여 각성돼 있는 상태예요. 뭔가 이렇게 막 단어 하나 쓸까요? 경계심. 같은 말 arousal, arousal, 각성. 오늘 외운 단어에 이 단어 있지 않았어요? 장문이라 안 외웠나? Arouse 뜻이 뭐야? 뭔가를 불러일으키다, 야기하다, 각성시키다. 이해돼? 불러오는 거야. 불러들이는 거야. Arouse, aroused, aroused. 이해돼요? 그냥 지가 발생하는 거는 arise, arose, arisen. Arouse 불러들이다, 발생하다, 야기하다 이런 뜻이야. Arouse, arousal. 그래서 각성. 우리 뭐 커피가 각성 효과 있어. Arousal 나와. 각성시키는 거야. 각성이라는 거는 커피 먹으면 잠 안 자. 아, 너무 예민해. 신경이 예민해. 바짝 곤두서 있어. 그런 상태가 바로 뭐야? Alertness, arousal, 경계심, 각성 상태야. 두 단어 나쁘지 않아요. 함께 묶어서 외우는 거 좋습니다. 다시 한번 또 말합니다. 이쯤 되면 이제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공부법하고 고3 공부법이 선생님 티칭법이 계속 수능식으로 바뀌고 있는 거 느끼고 있지요? 그지요? 못 느껴요 아직? 그지요? 옛날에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했던 비중을 좀 줄이고 오히려 다른 쪽으로 가고 있지요. 이번 일주일 그렇게 수업을 해보셨어요? 자, 단어 필기 요걸로 깨. 자, 문법 공식 더 풀어오라는 게 있었나요? 없었으면은요. 질문만 몇 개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만 몇 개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채점되어져 있지요? 가르쳐 주세요. 자, 지난번 거 채점되어져 있어. 가르쳐 주세요. 자, 문법 공식 지난번에 몇 번?
24번?
포인트 24로 넘어가야지 되니? 아니면 앞에 질문을 받았니?
포인트
91, 92 질문 받았나요?
네. 다 했어요.
다 받았나요?
네.
오케이, 넘겨. 포인트 24. 주어가 동사 뒤로 가는 구문의 수일치에 주의하세요. 펜 잡아. 준비 시작. 주어가 동사 뒤로 동그라미. 밑에다가 두 글자 도, 치에 대해서 지난번에 필기로 올려드렸고 필기 되어져 있나요? 도치 필기?
네.
도치하는 거 1, 2, 3 필기 되어져 있나요? 안 옮겼나요?
다 했어요.
자, 선생님이 지난번에 구문 독해 드렸어요. 자료 한 번만 봐주실래요? 자, 지난번에 문장 앞으로 이동. 자료 받았나 보세요. 있나? 선생님 계속 프린트물이 나가기 때문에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돼요. 문장 앞으로 이동.
네?
해가지고 오셔야지 돼요.
뭔데요?
문장 앞으로 이동. 제목이 문장 앞으로 이동이라고 도치랑 관련된 구문 독해 줬다고. 이해돼?
없는데?
없는 사람 손.
없어요. 아, 있다.
왜 없지요?
아, 깜짝이야.
있어. 네가 안 해져 있으면 이거 해오라고. 도치. 위에다가 써. 문장 앞으로 이동. 도치라고. 됐습니까? 그리고 지난번에 선생님이요. 한동안 OOC랑 관련된 거 유니트 20, 21에서 설명했지요. 맞나요? 사역동사, 지각동사 막 이런 거 형태들 나온 적 없었나요, 우리? 그거랑 관련해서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찾기 설명돼 있나 보세요. 유니트 10이에요. 사실 요거를 줄 때 제가요. 나중에 문장 앞으로 이동 요거를 한 장씩 줬는데 알고 봤더니 니네가 말을 안 했더라.
하나도
말을 왜 안 해? 이거 사실 요거 다음 장이었어요.
이렇게 자기 거 보라고. 두 장이 묶여져 있는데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 찾기라고 해서 OC 찾기랑 관련된